넥스트에라 에너지의 역사와 핵심 기술.
넥스트에라 에너지, 에너지 산업, 에너지 전환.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미국의 대표적인 에너지 기업으로 특히 신재생에너지 분야에서 선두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기업이며 ticker symbol은 엔이이입니다. 지속적인 배당 성장을 보여 배당 귀족주로 불리기도 합니다. 최근 일 년간 배당 수익률은 약 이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의 역사.
넥스트에라 에너지의 역사는 천구백이십오 년 Florida Power and Light Company가 설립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에프피엘은 플로리다 지역의 부동산 붐과 인구 증가에 따른 전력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여러 작은 규모의 기업을 통합하며 성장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었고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플로리다 최초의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하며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확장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일본 기업이 아닌 회사로는 최초로 품질 경영 분야에 권위 있는 데밍상을 수상하며 경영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 년 회사는 플로리다를 넘어 미국 전역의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대한 의지를 반영하여 회사 이름을 넥스트에라 에너지로 변경했습니다. 이후 풍력, 태양광 발전소와 같은 신재생에너지 프로젝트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며 청정에너지 분야의 글로벌 리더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의 핵심 기술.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크게 두 가지 핵심 사업 부문을 통해 운영됩니다.
Florida Power and Light Company.
플로리다주 내 육백만 가구에 전력을 공급하는 미국 최대 규모의 전력 유틸리티 회사입니다. 천연가스, 원자력, 태양광을 포함한 다양한 에너지원을 활용하며 특히 연료 효율성을 높여 고객들의 전기요금 부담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드 현대화 기술에 적극적으로 투자하여 스마트 미터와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도입해 전력망 관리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 리소시즈.
미국에서 가장 많은 풍력 발전과 태양광 발전 시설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로부터 생산된 전력을 전력 도매 시장에 판매합니다. 풍력, 태양광과 같은 변동성이 큰 신재생에너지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배터리 에너지 저장 기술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력 수요가 낮을 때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공급하여 전력망의 안정성을 높입니다. 방대한 운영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인공지능 솔루션을 통해 발전소 개발 부지를 최적화하고 원격으로 발전소를 운영하여 효율성을 높이는 등 첨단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녹색 수소 개발에도 관심을 보이며 수소 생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등 미래 에너지원으로의 전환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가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방식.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기후변화와 전력 수요 증가라는 두 가지 주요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일. 신재생에너지 중심의 포트폴리오 확장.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풍력과 태양광 발전에 막대한 투자를 하여 미국 내에서 가장 큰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로 자리매김했는데, 이는 전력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크게 줄여줍니다. 회사는 늦어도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배출량 제로를 달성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는 탄소 상쇄 없이 실제 운영에서 배출되는 탄소까지도 완전히 없애겠다는 의미로 단순히 신재생에너지 생산량을 늘리는 것을 넘어 전력망의 탈탄소화를 주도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에너지 저장 기술 및 스마트 그리드 도입.
풍력과 태양광은 날씨에 따라 발전량이 변동하는 간헐성이라는 약점을 가지는데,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규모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력 수요가 낮을 때 잉여 전력을 저장했다가 피크타임에 공급하여 전력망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전력망을 현대화하여 스마트 미터와 스마트 그리드 기술을 도입하고 있는데, 이는 전력 수요와 공급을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전력 손실을 최소화하며 자연재해 발생 시 신속한 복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삼. 첨단 기술과 데이터 활용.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해 에이아이 솔루션을 도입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풍력 발전소와 태양광 발전소의 최적 부지를 선정하고 원격으로 발전소를 효율적으로 운영하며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풍력 발전과 태양광 발전을 통해 생산한 전기로 물을 전기 분해하여 수소를 생산하는 녹색 수소 개발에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녹색 수소가 미래의 청정 에너지원으로서의 가능성을 탐색하고 특히 가스터빈을 전환하여 배출가스 없는 기저 발전원으로 활용하는 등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는 전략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넥스트에라 에너지는 단순히 전력을 공급하는 것을 넘어 신재생에너지와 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에너지 전환을 주도하고 기후변화에 대응하면서도 안정적이고 저렴한 에너지를 제공하려 하고 있습니다.